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오늘 시간에는 그 상담 전화 오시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전문가의 좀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항상 같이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죠. 어, 내가 개인 회생도 고려 중이고 혹시 내가 개인 파산이 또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제 의견을 묻는 전화들이 상당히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 파산과 개인 회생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어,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쭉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개인 회생과 개인 파산에 어, 신청할 수 있는 채무 범위에 어, 차이점이 있는데요. 개인 파산 같은 경우는 채무에 제한이 없습니다. 범위에 제한이 없는 거죠. 그래서 금액이 뭐 일억 원이 되시든 십억 원이 되시든 백억 원이 되시든 어, 한도가 없이 내가 갖고 있는 채무가 크더라도 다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어, 이에 비해서 개인 회생은 어, 신청할 수 있는 채무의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무담보 채무는 오억 원까지만 가능하시고요. 어, 담보 채무는 십억 원 이하인 경우까지만 개인 회생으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이 금액을 넘어간다면 개인 회생이 아니라 일반 회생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죠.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는데 신청 자격에 해당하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의 소득이 있는 경우에 회생과 파산을 어, 신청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의 차이가 큰데요. 개인 파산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내 수입으로는 변제에 투입할 어, 소득이 전혀 없는 상황인 분이 신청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내가 소득이 없거나 소득이 있더라도 그것이 법원에서 정해놓고 계시는 최저 생계비보다 미치지 못하는 경우에 개인 파산 신청이 가능하시죠. 이에 비해서 개인 회생은 당연히 내가 내 소득이 있어야 하고 그 소득이 우리 가족 생계비보다는 높아야 오히려 신청이 가능하시다는 소득 부분에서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일정 정도 애매한 경우들이 많으세요. 그 경계선상에 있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더 구체적인 사정까지 감안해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문가와 꼭 상의를 해보셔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해 하시는 것이 내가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신청했을 때 가지고 있는 재산을 유지할 수 있느냐, 이것도 많이 문의하시는데요. 어, 먼저 개인 파산 절차에서는 원칙적으로는 내가 재산을 유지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물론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압류금지 재산이라던가 면제재산을 신청할 수 있는 범위에 있는 재산은 유지하시는 게 가능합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지역별로 정해져 있는 소액임대차 보증금이죠. 서울 지역 같으면 삼천칠백만 원, 어, 광역시, 어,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은 삼천사백만 원, 광역시는 이천만 원, 그 이외에 기타 지역은 천칠백만 원까지 내가 임대로 거주하시는 경우에 임대차 보증금을 압류금지, 어, 채권이기 때문에 보호를 받으실 수 있죠. 이에 비해서 개인회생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개시결정, 인가결정을 받고 진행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만 재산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을 지켜줘야 됩니다. 어, 이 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이상을 변제금으로 납부를 해야만 그 재산을 유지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불가능한 경우에는 내 가용소득으로, 내 소득으로는 재산가치 이상을 변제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하면 가지고 있는 재산 중에 일부분을, 어, 매각해서 그 재산을 매각한 대금을 가지고 변제에 투입하는 것으로 변제 계획안을 물론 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한 가지 차이점은 면책의 범위죠. 채무를 어느 수준에서 조정해 주시는지 이 부분에 대한 차이도 있습니다. 개인 파산은 원칙적으로 채무 전액을 일시에 탕감받는 제도입니다. 물론 내가 재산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재산이 파산 절차에서 환가가 되고 채권자들에게 배당이 되기 때문에 채권자들이 파산 절차에 의해서 배당받지 못하고 남은 잔존 채무의 전액이 면책이 되시는 겁니다. 이에 비해서 개인회생은 어, 저희가 변제기간 동안 법원에 매달 변제금을 납부하게 되고요. 내가 만약에 변제기간 동안 총 납부하게 되는 금액, 그 범위 안에서는 채무가 변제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변제기간을 잘 종료해서 최종적으로 면책을 받은 이후에 나머지 내 변제금으로, 법원에 내가 납부했던 변제금으로 어, 상환이 되지 않은 나머지 잔존 채무에 대해서 면책을 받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면책의 범위에 있어서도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신청할 때 중요하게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면책 불허가 사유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내가 도박이나 낭비, 어, 사치를 한 경우죠. 개인 파산에는 명백한 규정이 있습니다. 과다한 도박이나 낭비는 면책 불허가 사유로 규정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뭐 내가 뭐 카지노에 다니시면서 도박을 했거나 아니면 인터넷 도박을 심하게 하셨거나 주식 투자라든가 어, 가상화폐 투자를 어, 심하게 많이 하셔서 재산을 많이 감소했거나 채무가 대부분이 그런 사유로 발생이 되었다면 개인 파산 신청은 불가능하십니다.
이에 비해서 개인회생에는 이렇게 도박이나 낭비, 사치 같은 사유가 면책 불허가 규정으로 정해져 있기 않기 때문에 개인회생은 이러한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다만 법원에서는 이렇게 정상적이 아닌 부분에 지출된 경우에는 변제 금액을 높게 상향 조정하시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내 변제금이 많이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는 비면책 채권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개인 파산이 채무 전액을 한꺼번에 탕감해 주는 제도이다 보니까 이 비면책 대상이 되는 채권의 범위가 조금 더 넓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조세 채권이죠. 세금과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같은 공과금은 파산에서는 면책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고요. 주의하셔야 될 것이 학자금 대출 받으신 분들 많으신데 학자금 대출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일반 상환 학자금 대출이 있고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이 있습니다. 개인 파산 절차에서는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은 면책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채무 금액이 크신 분들은 개인 파산보다 개인 회생 쪽으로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차이가 그 개인 파산에는 우리가 신청할 때 법원에 이제 채권자 목록이라는 서류를 제출하게 됩니다. 내가 채무가 어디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표죠. 여기에 악의로 기재하지 아니한 채권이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악의로라는 얘기는 내가 알면서도 이미 알고 있었는데도 기재하지 않았다는 의미죠. 이런 경우에는 어, 개인 파산에서는 면책에서 제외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파산을 신청하면서 악의로 일부러 알면서도 빠뜨릴 일은 사실상 거의 없죠. 그래서 이거는 사후에 내가 실수로 혹시 몰라서 누락됐더라도 면책 확인의 소나 어, 청구 이의소 같은 절차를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개인회생은 어, 세금과 국민연금, 건강보험 같은 공과금도 어, 당연히 포함해서 같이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학자금 대출 중에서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도 개인회생 채권에 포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회생에서는 특히 주의할 부분이 개인 파산에서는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않은 채권이지만 개인회생 규정에는 이 악의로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알면서든 모르고 실수로 누락했든 일단 채권자 목록에서 빠진 채권자는 인가결정 후에 다시 채권자 목록에 추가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그 채권은 별도로 변제를 해야 되는 큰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때는 내가 채권자 목록을 꼼꼼하게 검토하셔서 목록에서 혹시 누락된 채권이 없는지 사전에 어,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되고요. 특히 조심하실 게 보증 채무를 누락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가 없는지 어, 사무실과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면책의 시기가 다른 면이 있죠. 어, 개인 파산 같은 경우는 뭐 법원에 따라 뭐 짧게 걸리면 사, 오 개월, 길게 걸리시는 경우에는 뭐 일 년 반, 이 년까지도 가시는데, 어쨌든 면책 결정을 받으시면 면책 결정을 받으시는 그 순간에 채무가 전체가 면책, 면책이 되게 됩니다. 이에 비해서 개인회생은 면책의 시점이 상당히 뒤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회생은 인가결정을 받았더라도 내가 정해진 변제기간, 기본은 삼 년이죠. 삼 년 동안 변제금을 잘 납부하셔서 최종적으로 변제를 다 완료하셔야 그때서 면책 신청이 가능하시고, 어, 어, 면책 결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채무 면책의 시점이 개인회생이 파산보다 삼 년 이상 뒤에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다 보니까 좀 장황할 수 있는데요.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 개인 파산과 개인 회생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